자, 다 같이. 자, 오늘의 패턴회화 시작할게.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함께 do you 동사 원형, are you 형용사 패턴 회화를 배워볼 거야. 자, do you는 우리가 무조건 동사 원형을 붙여야 되고 are you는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상태를 물어볼 때는 우리가 아래 거를 써주고 are you 형용사를 써주고 위에 거는 동사 원형 합니까? 라고 해석이 될 때는 do you 동사 원형을 써주면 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do가 붙었을 때는 우리가 동사 원형을 써주고 비동사 are이 붙었을 때는 형용사를 써준다 라고 기억을 해줘. 자, 가보자. 자, 첫 번째 보면 이해하나요? 얘들아, 이해하나요? 동사 어떻게 쓸까? 그렇지. Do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it? Do you understand it? 자, 같이 해줘. 이해하나요? Do you understand it? 자, 한 번 더 해볼게. 자, 이해하나요? Do you understand it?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거 가볼게. 자, 괜찮으세요? 어떻게 할까? 어렵지 않지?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써주면 되겠지. Are you okay? 자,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자, 같이 해줘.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아, 그렇지. 자, 한 번 더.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그거 마음에 드나요? 얘들아, 마음에 들다 동사 원형 어떻게 할까? 그렇지. Do you like it? Like 써주면 돼. Do you like it? Do you like it? 자, 그거 마음에 드나요? 어떻게 할까? Do you like it? 해주면 돼. 자, 같이 해볼게. 자, 그거 마음에 드나요? Do you like it? 자, 한 번 더. 자, 그거 마음에 드나요? Do you like it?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are. Are you로 넘어가자. Are you는 형용사야, 형용사. 자, 확실해요. 확실한이라는 형용사 뭘까? 그렇지. Sure. Are you sure? Are you sure? 확실해요. 자, 같이 해줘. 확실해요? Are you sure? 아, 그렇지. 자, 확실해요. Are you sure?
자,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그거 원하나요? 얘들아, 원하다 동사 어떻게 할까? 아, 그렇지. Want. Want 쓰면 되겠지. 그래서 동사 원형이니까 do you want it? 얘들아, do you want it? 자, 같이 해줘. 그거 원하나요? Do you want it? 아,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그거 원하나요? Do you want it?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형용사 나올 때 또 너 진심이야? 어떻게 할까? 너 진심이야? 어떻게 할까? 그렇지. Serious 쓰면 되겠지. Serious. 그래서 are you serious? 자, 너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자, 같이 해줘. 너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아, 그렇지. 자, 다시 한번. 너 진심이야? Are you serious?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남자친구 있나요? 남자친구 가지고 있나요? 가지다라는 동사. Do you? 그렇지. Have. Have a boyfriend. Do you have a boyfriend? 자, 같이 해줘. 남자친구 있나요? Do you have a boyfriend? 아, 그렇지. 자, 다시 한번. 남자친구 있나요? Do you have a boyfriend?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Are you? 자, 준비됐나요? Are you? 뭘 쓸까? Are you? 쉽지. Are you ready? 자, are you ready? 자, 준비됐나요? 자, 어떻게 할까? Are you ready? 자, 어렵지 않지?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어떻게 한다고? Are you ready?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기억나나요? 얘들아, 기억하다라는 동사 뭘까? 아, 그렇지. Remember 써주면 되겠지. Remember. 그래서 do you, do you remember it? Do you remember it? 자, 같이 해줘. 기억나나요? Do you remember it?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기억나나요? Do you remember it? 그렇지. 자, 그 다음. 신나세요. 얘들아, 신나다. 신나세요? 어떻게 할까? 그렇지. Excited 써주면 돼. Excited. 그래서 신나세요? Are you excited? Are you excited? 자, 같이 해줘. 신나세요? Are you excited?
자, 한 번 더. 신나세요. Are you excited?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들리나요? 어렵지 않지? 들리나요? 어떻게 할까? Do you hear? 써주면 돼. Hear it? Do you hear it? 자, 들리나요? 어떻게 한다고? Do you hear it? 자, 같이 해줘. 들리나요? Do you hear it? 오케이. 자, 한 번 더. 자, 들리나요? Do you hear it? 오케이. 자, 그 다음. 관심 있으세요. 어떻게 할까? 관심 있으세요. Are you? 관심 있다. Interested. Interested 쓰면 돼. 그래서 자, 관심 있으세요. Are you interested? Interested. Interested. 이렇게 해주면 돼. Are you interested? 자, 같이 해줘. 관심 있으세요. Are you interested? 아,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관심 있으세요? Are you interested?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도움이 필요하세요. 어떻게 할까? 도움이 필요하다. Do you need? 써주면 되겠지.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자, 도움이 필요하세요. 어떻게 한다고? Do you need help? 자, 같이 해줘. 도움이 필요하세요. Do you need help? 아, 그렇지. 자, 다시 한번. 도움이 필요하세요. Do you need help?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 시간 있으세요. 자, 이거 선생님이 약간 설명해 줄게. 시간 있으세요. Do you have time? 이렇게도 많이 쓰지만 우리는 원어민처럼 한번 해보자. 시간 있으세요. 어떻게 할까? 앞으로 이렇게 쓰면 돼. Are you? Are you free? 형용사 써야 되니까 여기는 Are you free? 자, 같이 해줘. Are you free? 자, 시간 있으세요. 어떻게 한다고? Are you free? 자, 마지막 한번. 시간 있으세요. 어떻게 한다고? Are you free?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은 축구 하나요? 축구하다 어떻게 할까? Do you? 아, 그렇지. 동사 원형에 play 써주면 되겠지. Do you play soccer? Do you play soccer? 자, 같이 해줘. 축구하나요? Do you play soccer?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축구하나요? Do you play soccer? 아, 그렇지. 자, 그 다음 넘어갈게. 자, 그 다음 슬퍼요. 어떻게 할까, 얘들아? 슬퍼요. 슬프다. 그렇지. 어렵지 않지? Are you sad? 넣어주면 되겠지. Are you sad? 자, 같이 해줘. 자, 슬퍼요. 어떻게 한다고? Are you sad? 자, 한 번 더. 자, 슬퍼요. 어떻게 한다고? Are you sad? 자, 마지막 한 번. 슬퍼요. Are you sad? 아, 그렇지. 자, 오늘의 패턴회화 Do you 동사원형, Are you 형용사 배워봤는데 조심해야 돼. Do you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고 Are you 뒤에는 형용사가 나온다. 기억해주면서 패턴회화 써주면 돼. 오늘 것도 꼭, 꼭, 꼭 복습해줘야 돼. 자, 오늘도 고생했어. 안녕.